반갑습니다. 화곡점 차의사입니다. 오늘은 자사차호의 제작 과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목탁자로, 나무로 된 거 목탁자라고 합니다. 니료를, 니료의 덩어리를 편편히 폅니다. 아주 많이 두들겨야지 돼요. 그래서 그 두께가 일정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터지고요. 이런 걸 많이 두드릴수록 나중에 차호를 만들었을 때 잘 깨지지 않아요. 그리고 기공도 많아집니다. 그 비밀이 이 두드리는 거에 있습니다. 두 번째, 길게 펴서 두드렸던 게 몸통이라서요. 몸통하고 바닥을 붙입니다. 그래서 곡선을 만들어 주고요. 세 번째, 네 번째, 몸통의 윗부분에 미리 만들어둔 가짜 뚜껑을 붙입니다. 그래서 형태가 어그러지지 않게 딱 고정을 시켜 놔요. 다섯 번째, 표면을 부드럽게 다듬는 거예요. 계속 계속 매끈하게 계속 다듬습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, 자, 붙인 부분들이 다 마르기를 기다리면서 부리 부분과 손잡이를 만드는 과정이에요. 일곱 번째, 임시 뚜껑 위에 차호의 목이 될 부분을 붙입니다. 여덟 번째, 그 뚜껑의 둥근 부분을 평평한 조각에 붙여서 뚜껑의 덮개 부분을 만들고요. 여기 아홉 번째, 입술 부분을 덮개 부분에 붙인 다음에 덮개 안에 평평한 부분을 오려내고 그 부분을 다듬습니다. 사에서 영상으로 제작한 게 있어요. 이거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제가 아래에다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세요. 그 다음에 열 번째, 몸통에 출수 구멍을 내서 부리를 이제 연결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손잡이를 연결하고요. 꼭지를 만들고요. 그 다음에 가짜 뚜껑을 오려내서요. 진짜 뚜껑을 붙입니다. 그리고 열네 번째, 차호의 내부와 외부를 다듬는데요. 내부는요, 이렇게 빗질을 해요. 그래서 세로로 빗질 그 줄이 가 있어요. 그것들을 꼭 해야만 합니다. 그 다음에 다섯 번째, 차호를 다시 손질해서 완성을 시키고요. 어, 이, 삼 일 정도 마르기를 기다렸다가 글이나 그림을 새기고 굽습니다.
자, 다소 어, 좀 딱딱한 부분일 수 있는 이론 과정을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까지 했는데요. 이 이론은 너무 중요합니다. 기초를 단단히 해놔야지 나중에 차호를 공부할 때, 차와 같이 공부할 때 그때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